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기사는 오늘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기사는 모두 임영웅의 찬사로 전부 메워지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 영웅시대의 나눔, 기부는 사회 전체의 나비 효과가 되어서 퍼지고 있다. 기부를 통한 선한 영향력이 점점 확산되고 넓어지고 있다. 즉 사랑의 굴레가 확장되고 있다. 사랑의 굴레가 점점점 확장되면서 전염병처럼 퍼지고 있다. 봉사 나눔방들의 이 아름다운 선행이 체계적으로, 지속적으로, 헌신적으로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생색내지도 않습니다. 제가 어제 영웅시대 한 나눔방 대장을 한번 뵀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이런 일을 좀 한번 해보시죠 제안을 했더니 우리는 그런 거 할 수 없대요. 즉 임영웅 씨를 얘기를 바깥으로 펼치고 임영웅 씨를 이용하는 듯한 그런 일들은 우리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임영웅 씨가 하지 말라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영웅시대 회원들은 스스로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행여 임영웅 씨의 누가 될까봐 스스로 이렇게 절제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영웅시대는 대한민국 최고의 조직체이다. 최고의 문화 수준이 높은 최고의 정말 뭐라 그럴까요? 품격을 갖춘 그런 조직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저는 현장에서 확인했습니다. 이런 가수가 있다는 것이 대한민국의 문화혁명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 씨 팬앤스타 솔로 랭킹 96주 연속 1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4주만 1위를 하면 고양 스타필드 전광판에 임영웅 씨의 홍보가 광고가 될 것 같습니다. 10월 5주차 3,328만 2,854표 받아서 1위를 했습니다.
임영웅 씨 12월 27, 28, 29, 내년 1월 2일, 3일, 4일 6일 동안, 6일 동안 고척 스카이돔에서 임영웅 리사이틀을 하게 됩니다. 임영웅 리사이틀을 하게 됩니다. 이때 6일 동안 또한 10만 명 이상 관객이 몰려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 씨 유튜브 또한 168만 명이 됐습니다. 11월 5일 현재 30일 만에 10,000명이 또 늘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하루 300명 이상씩 구독자가 평균 늘고 있다. 어떤 사람은 1년을 구독자를 모아도 안 될 그러한 구독자 증가가 하루에 300명 이상, 330명 이상씩 늘고 있다. 이러한 계산이 나옵니다. 영상이 그리 많지도 않습니다. 168명 구독자고 임영웅 씨는 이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지금 14년, 15년 가까이 되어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은 772개, 뭐든지 과소비를 하지 않는 임영웅의 특성을 또 반영하는 영상 개수이기도 합니다. 임영웅 씨 영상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은 영상은 사랑은 늘 도망가, 신사와 아가씨 OST죠. 8846만 조회, 이제 1억을 향해서 부지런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5853만 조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그 내용 면에서나 단단한 면에 있어서는 임영웅 씨 유튜브만큼 가치 있는 유튜브는 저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렇다고 임영웅 씨가 이 유튜브에 낚시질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허풍을 떠는 것도 아닙니다. 영상을 많이 올려서 조회수를 불리고자 하는 그런 의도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국민 자발적으로 이렇게 임영웅 씨를 마음에서 우러나서 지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스타원픽 이 조사에서도 임영웅 씨가 또 1위를 했습니다. 10월 가왕전에서 상금 150만 원을 소아암 재단에 기부도 했었죠. 역시 이러한 임영웅 씨가 지금 스타원픽에서 1위를 했고, 정동원 군 지금 또 신곡을 발표를 했죠. 정동원 군이 2위를 했습니다. 3위가 김태연 양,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 입학을 앞두고 있는 김태연 양이 이번에 3위를 했군요. 김태연 양 요새 방송에서 많이 보이지는 않지만 많은 사람들 가슴속에 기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4위에 김희재가 올라왔습니다. 김희재 씨는 지금 SBS 더 트롯쇼 MC뿐만이 아니라 SBS 예능 더러는 우리와 함께 다시, 제목이 길기도 하네요. 이 방송에도 출연하고 있다 그러는데 저는 아직 방송을 못 봤네요. 이런 방송이 있다는 것을 이번 또 기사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5위 이찬원 씨. 요즘 이찬원 씨 좀 활약이 뜸한 것 같습니다. 예전 대비 아마 신곡을 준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내년 신곡을 위해서 매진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쨌든 스타원픽 1위 임영웅, 2위 정동원, 3위 김태연, 4위 김희재, 5위 이찬원 이렇습니다.